내가 중딩한테 질 수 없지. 아! 자리를 잡은 느낌이야. 그렇다. 그건 그렇고 더 스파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안녕. 유니폼으로 갈아입으니 제법 그럴듯해 보이는데? 먼저 기본적인 이동들을 배워보자. 뭘로 움직이는 건데? 뭐야 이거? 와, 이 뭐야 이거? 아, 대망의 하이라이트인 스파이크를 해볼까? 리시브. 아이고! 리시브.
못 맞췄지롱.
야! 이거 나름 컨트롤이 어려운데? <laughs> 그러면은 선수 못했지. <laughs> 오케이, 감 잡았어, 감 잡았어, 진짜야. 어? 1점 먹혔지만 나 백시우 여기서 포지가 아니라 <laughs> 포기하지 않겠어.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. <laughs> 나 백시우 여기서 포기하지 않겠어. 윙 스파이커 스토리를 클리어해야 더 다양한 컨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스테이지 2 한빛고 연습 경기 입장. 자, 돼지고 대 한빛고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 이렇게 점프하는 거구나.
와우.
야, 이거 게임 괜찮은데 이거? 잘 만들었다. 두일중 연습 경기. 아, 중학교 대 고등학생? 이게 사실 차이 겁내 나는 거거든요. 내가 중딩한테 질 수 없지. 아!
아, 내 눈!
아, 안 돼. 중딩 새끼들 두고 봐라. 내가 아주 그냥 초조리 짓밟아주마. 딱 기다려, 씨. 두일중. <laughs> 존내, 야, 씨! 아니, 내가 안 보이는데 어떻게 쳐. 원래 상대방이 가장 희망을 가졌을 때 고통을 줘야 돼. 가장 높은 곳에서 떨어질 때 아픈 법이거든? 내가 이 형들을 이겼다 하는 순간에 아주 이렇게 족밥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, 아, 얘네는 이길 수 있겠다라고 희망을 갖는 순간에 바로 희망을 한 번 더 주고, 가장 높은 곳까지 희망을 끌어올려주고, 바로 그 순간에 이렇게 공포의 스파이크를 갈겨주는 거죠. 뭔지 아시죠? 공포의 쓴맛! 자, 이렇게 페이크를 주면은 절대 내가 스파이크 타이밍 못 맞춘 게 아니라 페이크를 주면은 애들이 깜짝 놀라서 씨발. 하지만 진정한 스포츠 드라마는 이렇게 지고 또 졌음에도 마지막에 결국에 이기는 게 진정한 스포츠 드라마거든요. 저는 그 스포츠 드라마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 해요. 야!
고등학생의 피지컬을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 가서 기탄 수학이나 풀다와. 까불지 말라 이 말이야. 아, 지산고 그지? 고등학교랑 붙어야지. 글쎄, 지산고의 주장은 선출이야. 누가 선출이야?
적당히 봐주면서 할 테니 열심히 해봐.
원래 운동할 때 욕도 하고 그래요 가끔. 야, 미친 개센데? 서브가 왜 저렇게 세?
스파이크라 불리고 싶으면 이 정도는 되어줘야지!
아이, 스파이크 아니잖아 미친놈아. 깜빡 속았네. 야, 영섭이 좀 하는데? 아야, 괜찮아 괜찮아. 아, 재호야 뭐하냐. 좆된 거 같은데? <laughs> 야, 이거 야,
적당히 봐주면서 할 테니 열심히 해봐.
봐준다며 미친 새끼야. 야, 영섭이 씨발로마 봐준다며. 아, 재호야 뭐하냐. 아, 재호 새끼 공 족같이 올리네. 오준아, 이렇게 아마추어처럼 배구하지 말라 그랬지 내가.